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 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
어, 그래. 섭리 왔니?
섭리야, 어서 와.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야, 너 목소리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 별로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벌써 크리스마스잖아.
마침 말 잘 꺼냈다. 우리가 오늘 모임에서 하려고 한 게 1년 돌아보기거든.
섭리는 말하다 울 것 같은데요?
에이, 그래도 2023년을 1월부터 차근차근 뒤집다 보면 행복했던 일들도 기억나게 될 거야.
그래, 아까 예지는 다 말했는데 섭리도 한번 말해볼래? 너의 2023년을 돌아보는 거야.
제 1년은요. 아니, 그니까 내 돈은 내가 알아서 한다고.
엄마가 11조는 꼭 내야 한다고 너 어렸을 때부터 가르쳤잖아. 아니야?
그건 맞는데 교회 11조 많이 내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내는 코딱지만한 헌금이 교회에 도움이 되긴 해?
교회에 도움이 되는 걸 떠나서 네 정성 어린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야지.
하나님이 진짜로 나를 생각해 주신다면 나보고 게임기를 사라고 하실걸?
섭리야, 엄마가 좋게 좋게 말하니까 재밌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엄마.
암튼 11조 강요는 안 할게. 근데 엄마 말 믿고 딱 한 번만 네 정성을 들여봐. 게임기보다 값진 걸 얻을 수 있을걸?
아, 예, 예. 그때 엄마한테 속은 제가 바보죠. 결국 그 게임기 못 사서 방학 내내 할 게 없었다고요. 11조 하면 막 갑자기 기뻐지고 하는 일이 다 잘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 뒤로 헌금이야 꼬박꼬박 하고 있지만 사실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제가 헌금을 하는 게 무슨 소용이 있는지.
그렇구나. 섭리에겐 나중에 전도사님이 선물을 줄 테니까 우선 그 다음에 있었던 일도 얘기해보자.
섭리야, 나 할 말 있어.
응? 갑자기?
우리 이제 헤어지자.
무슨 소리야? 우리 이제 만난 지 3주 됐는데?
나도 고민 많이 했어.
그럼 헤어진 이유라도 알려줘.
우리가 3주 동안 만나면서 데이트 한 번 제대로 한 적 있긴 해? 토요일엔 공부한다. 일요일엔 교회 간다. 맨날 핑계대면서 난 만나주지도 않았잖아.
아니, 그건 다 중요한 일들이라.
난 안 중요해? 두 마리 토끼를 어떻게 다 잡아? 넌 너무 우선순위가 없어.
비록 3주밖에 안 됐지만 고등학교 오고 처음으로 사귄 여자친구였어요. 전 정말 유진이를 사랑했다고요. 근데 교회에서 해야 할 일들, 학교에서 해야 할 일들을 챙기다 보니 결국 이별 통보를 받았어요. 솔직히 일요일에 데이트만 했어도 아직 만나고 있을 수도 있는데. 진짜 최악은 10월부터예요. 나대준 간섭기랄까요? 뭐만 하면 시비 걸고 은근히 무시하고 반에서 걔한테 뭐라고 할 수 있는 애도 없어요. 전 그냥 계속 당하고 당하고 또 당하고. 진짜 저한테 왜 그러는 걸까요?
야, 삼리야.
어어.
나 데이터 좀 보내줘.
아니, 어제도 보내줬잖아.
어쩌라고, 보내줘.
나도 데이터 없어.
아니, 그러지 말고 한번 보내달라고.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어?
보냈어.
그래, 고맙다이.
맞다. 너 지난번에 빌려간 필기 노트는 왜 안 돌려줘? 너 필기 베끼지도 않잖아.
삼리가 말을 참 그렇게 한다.
노트 돌려줘.
그거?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
아니.
어, 데이터 잘 쓸게, 삼리야. 노트는 뭐 찾으면 주던 갈게.
지금은 방학해서 나대준한테서 해방됐지만 거의 두 달을 내내 시달렸어요. 제 심정, 쌤이랑 전도사님은 절대 몰라요.
섭리의 1년은 이게 끝이야?
네. 다시 돌아봐도 온통 불행뿐인데요. 제 2023년은 아무래도 망한 것 같아요.
섭리야. 집에 가면 전도사님이 카톡으로 선물을 보내줄게. 전도사님이 주는 크리스마스 선물이니 기대하고 있어도 좋아. 오늘 모임은 여기까지 할까?
네, 송구영신 예배 때 봬요.
예지랑 섭리 잘 가.
잘 가렴.
아, 뭐야. 힘내라고 기프티콘 보내신 줄 알았는데 그냥 말씀이었잖아. 하, 인생 진짜. 2024년은 또 어떻게 견뎌내?
와, 1년이 진짜 빠르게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누가 보면 한 3초 지난 줄 알겠어.
그나저나 섭리는 잘 오고 있나? 이번 연도는 섭리랑 길게 얘기를 못 해봤는데 잘 지냈는지 모르겠네.
섭리 곧 도착한다고 했어요. 어? 섭리야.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
섭리야, 기분이 좋아 보인다.
그러네. 이번 크리스마스는 섭리부터 얘기해볼까? 올해는 어땠니, 섭리야?
맞아. 2023년은 힘들다고 했었는데 그건 잘 해결됐니?
그러게, 나도 궁금하다.
올해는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올해 1월도 세뱃돈을 받았어요. 친구가 새로 나온 게임기를 같이 사자고 했는데 감사헌금 낼 거 생각하니까 게임기는 못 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절했는데 딱 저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1년간 꾸준히 해온 헌금 덕분에 돈이나 물건을 집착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주님께 거저받았으니 그 일부는 돌려드린다 하는 게 그제서야 이해가 가더라고요. 새학기가 지나고 봄이 오니까 작년 그때쯤 헤어진 유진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제 할 일을 챙기느라 유진이를 못 챙겨준 게 후회되고 그랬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힘들었던 시간들 덕분에 제 일에 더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냥 뭐 단련하시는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암튼 다행이다. 대준이랑은 어떻게 됐니? 전도사님은 그게 제일 걱정이었어.
대준이하고는 올해도 같은 반이 됐어요. 초반에 힘들었는데 힘들 때마다 말씀을 생각했어요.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심적으로 힘드니까 기댈 누군가를 계속 찾게 됐어요. 예수님을 그때 만난 것 같아요. 힘들 때면 늘 기도했는데 조용히 제 하소연을 들어주시는 느낌이었거든요. 하나님이라는 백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대준이에게 쫄지 않게 됐어요. 제가 되려 당당하게 나가니까 대준이도 당황해서 저를 더 안 건드리던데요. 역시 사람은 백이 있어야 돼요.
너의 가장 큰 뒷배경이 하나님이라니 좋은 말이다. 전도사님도 이제 좀 안심이 되네.
정리하자면 섭리의 이번 1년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었다는 거네?
뭐, 그렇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하나님이 자신을 도와주지 않는다며 불평하던 섭리는 이제 그 모든 건 하나님의 빅픽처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됐습니다. 때론 고난이 있을지라도 어쩌면 그 고난이 견뎌내기 어렵고 끝나지 않을지라도 그 마지막엔 사랑만 가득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겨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가장 낮은 곳에 예수님을 보내셔서 낮은 자들을 돌보시고 결국 모두의 죄까지 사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은 쉬는 법이 없습니다. 어쩌면 마구간에서 아기 예수님의 울음소리가 들리던 그날부터, 아니 어쩌면 훨씬 전부터 하나님의 섭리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다음 한 해는 섭리처럼 주의 섭리를 더욱더 기억하며 감사하는 따뜻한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